안녕하십니까. 꿍꿍이뉴스 킁킁입니다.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한국 해군이 사격 레이더를 일본 초계기에 비췄다고 사과를 요구했습니다. 먼저 일본 초계기가 구조활동 중이던 우리 함정 근처에서 저공 위협 비행을 한 것이 기정사실인데 어떤 꿍꿍이일까요? 각계 전문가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
자위대 항공기에서 우리 함선에 그랬다더만. 누구냐? 아, 배다. 구조 중인. 누구라고? 아, 배라고. 한국 함선. 정확히 말해라. 아, 배라고. 아, 영어로 이야기해야지. 아이씨. 뭐 이래서 그렇게 아베가 바싹 화나 있는 거라더만.
배는 고프고, 배는 아프고, 배는 말이야, 배는 게 없어.
참, 원인과 진단치료와 보살핌이 어려운 거 뭐라 할 수 없는 악성 바이러스 감염 증세로 인한 2차 뇌세포 감소 증상이라고나 해야 하나?
트럼프가 너희 문제는 너희가 알아서 하라고 했다는 기사 다 떴는데 어디서 약을 팔어?
반성이라고는 일도 없는 아베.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모든 문제를 정치화시키고 아주 발광을 하는구나.
세상을 지들이 그린 애니메이션 속에 사는구나. 다음 시간에도 뉴스 속 숨어있는 꿍꿍이 속셈이 무엇인지 자료나 증거가 없으면 여러분과 함께 냄새를 추적해서라도 끈질기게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옛다. 댓글은 받아라. 감사합니다.